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저는 Oguchi Kazunari라고 합니다. 나가노현 마츠모토시에서 사법소사와 행정소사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사법소사로서 가장 노력하고 있는 일은 법원에 제출하는 서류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정소사로서는 입국관리국으로 제출하는 서류를 만드는 것이에요. 저는 매일 영어, 한국어, 중국어, 포르투갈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국 사람을 도와드리고 싶습니까요. 제 취미는 외국 드라마를 보는 것이에요. 가장 좋아하는 게 한국 드라마입니다. 그것은 저에게 인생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같은 것입니다. 어제 회식해서 술을 마셨어요. 꽤 마셨지만 주의하고 있으니까 다행히 에, 숙취, 숙취에 에, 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한국말 교실을 열게 되면 한 달에 한 달밖에 휴일이 어, 없으니까 에, 지금까지 이상의 몸을 소중하게 해야 합니다. 최대의 에, 적은 역시 술이에요. 아, 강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